IAEA는 일단 그린라이트, 기준 준수가 핵심 되겠습니다. IAEA 사무총장의 이야기부터 들어보시죠.
Carried out by the task force that the plan as it has been proposed and devised is in conformity with the agreed international standards.
야당 일각에서 문제 제기했던 뭐 삼중수소랄지 아니면 방사능 물질에 대해서 알프스를 통해서 정수해서 방류했을 때는 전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결론이었습니다. 자세한 보고서 내용도 함께 보겠습니다. 특히나 국내에서 우려가 제기됐던 삼중수소 관련해서 자연보다 5,000배 낮다라는 구체적인 수치도 나왔고요. 방사능 노출량도 국제표준보다 낮다라고 보고서는 검증을 했습니다. 사람과 환경에 미칠 영향은 미미하다라는 결론에 도달을 했습니다. 자, 뭐 다들 원자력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기 때문에 진짜 전문가 모셨습니다. 경희대 원자력공학과의 정재학 교수님. 원자력만 한 길을 파신 분이에요. IAEA 최종 보고서 교수님 어제 분석해 보셨을 텐데 IAEA의 최종 보고서 결과 믿을 만한 겁니까?
네. 일단 사실은 이제 140쪽짜리 보고서지만 그 IAEA가 검토한 그 원 데이터는 훨씬 더 방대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환경영향평가 보고서만 해도 일본 측에서 제시한 자료가 거의 509쪽에 달해서 그 IAEA 보고서는 검토 내용을 되게 축약한 내용, 핵심적인 내용만 제시한 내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믿을 만한, 신뢰할 만한 어떤 과학적인 결론이다 이렇게 봐도 되는 겁니까?
일단은 참여한 전문가들이 어쨌든 국제적으로 능력이 있고 또 전문성 인정받는 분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해당 내용들이 틀리지 않았다라고 저는 이제 믿고 싶습니다.
예.
하지만 IAEA 측의 보고서에 대해서도 우리나라에서도 독자적으로 우리나라 전문가들에 의한 검토 또 검증은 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군요. 어쨌든 국제 기준에 부합한다라는 결론인데 첫 번째 질문은 일단 제일 중요한 게 그거 아니겠습니까? 다핵종 제거 설비를 거치면 일각에선 핵 폐수로 불리고도 있는데 국내 일각에선 안전한가? 알프스를 거치면 안전한가? IAEA에서는 매우 안전하다. 지금 이런 의견을 낸 것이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 보고서 제목에서도 나와 있지만 그 알프스 자체에 대한 검증을 했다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예.
알프스에서 처리되고 난 그 물을 환경으로 바다로 배출했을 때 그 방사선적인 영향이 기준을 만족하느냐 이 부분을 검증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알프스로 처리하면 적합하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예, 논란이 됐던 삼중수소와 뭐 방사능 수치에 대해서는 IAEA는 어떤 결론 내린 겁니까?
일단은 이번 내용을 보면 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정상적인 상황에 대한 영향, 그리고 밸브라든지 탱크가 고장 났을 때에 대한 비정상적인 영향에 대해서 평가를 했고요. 또 해양 생태계, 즉 어류라든지 또는 게, 또는 해조류, 이런 그 생태계 영향까지 평가해서 국제 기준에 비교했을 때 충분히 만족한다라는 결론을 내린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특히나 보고서 표현 중에 자연보다도 5,000배 낮은 수준이다. 삼중수소 관련해서. 이 부분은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죠.
그 몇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냥 가장 대표적인 거는 우리가 자연계 내에서도 그 대기권 상층부에서 우주에서 날아오는 방사선에 의해서 중수소라고 불리는 또 다른 수소의 또 다른 종류가 있는데 그 중수소가 삼중수소로 자연적으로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양에 비해서 지금 후쿠시마 오염수에 포함되어 있는 삼중수소의 양이 상대적으로 적다라는 표현을 한 것이고요.
예.
또 다른 부분을 보면 우리가 태평양에서 이 삼중수소의 일반적인 해수에서의 농도의 범위에서 볼 때 이번 후쿠시마 오염수를 배출했을 때 예상되는 증가되는 삼중수소의 농도가 굉장히 평상시의 농도에 비해서 굉장히 미미한 수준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제 제일 중요한 문제가 이 정화된 핵 오염수를 일본이 방류하기 시작할 때 이웃 국가, 다시 말해서 우리 대한민국이죠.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IAEA가 보고서에 언급했나요?
그 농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일본의 그 영해를 벗어나면, 그 경계선을 벗어나면 주변국에 미치는 영향은 무시할 만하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고요.
그렇군요.
다만 정량적인 수치를 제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군요. 자, 우리 국립수산과학원장도 어제 오염수 방류와 관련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특히나 국내 정치권 일각에서 상당히 문제 제기됐던 세슘 우럭, 일본의 방파제 안에서 발견된 세슘 우럭과 관련돼서도 언급이 있었는데요. 들어보시죠.
최근 일본 후쿠시마 앞바다에서 잡힌 우럭에서 기준치를 훨씬 상회하는 세슘이 검출되었다는 내용이 보도된 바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본 후쿠시마 앞에 서식하는 우럭이 우리나라 연안으로 건너올 가능성은 전혀 없으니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럭이 바위가 많은 얕은 연안에 평생 정착해서 사는 어종이기 때문입니다. 이 바다까지 1000km 이상을 유영해서 온다는 것은 어류 생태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가장 지금 일반 저희들 국민들 입장에서 뭐 삼중수소, 뭐 방사능 이런 말이 어렵잖아요. 세슘. 교수님, 가장 탁 자극적인 게 아니 뭐 핵범벅 우럭이 일본 앞바다에서 발견됐다. 이걸로 사실 걱정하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좀 분리해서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 그 문제가 된 우럭의 경우에는 지금 뭐 후쿠시마 오염수에 의해서 오염됐다거나 방사능이 전이된 것이 아니라 2011년 초기에 후쿠시마 사고가 발생한 직후에 대량으로 환경으로 방출된 물질에 의해서 그 물질들이 해양으로 들어가게 되면 물론 이제 물과 같이 이동하기도 하지만 해저토에 또 되게 침적이 되고 또 해안가에 침적되는 그런 현상들이 생기고요. 그 환경에서 자라난 그런 물고기들은 당연히 일반적인 그 물고기들보다는 세슘의 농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높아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된 거는 뭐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후쿠시마 오염수가 아니라 사고 초기에 발생된 그런 방사성 핵종에 의해서 오염된 그런 물고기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은 아직 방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 당시 사고 직후에는 뭐 알프스 등의 장비를 통해서 이른바 정화되지 않은 오염수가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또 일본 방파제 안에 앞바다에서는 이럴 수 있다. 하지만 알프스를 통해서 정화된 이후에는 이런 세슘 우럭 같은 상황을 적용할 단계는 아니다. 뭐 그런 말씀이신 거죠?
지금까지 나온 자료를 보면 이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물론 이제 되게 제한된 지역 내에서 채취된 우럭에서 방사능이 검출이 됐지만 여전히 후쿠시마 앞바다 쪽은 충분히 지금 복원된 상태는 아니다라는 걸 또 암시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죠. 우동식 국립수산과학원장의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뭐 정착성, 회유성 어류는 모두 국내 유입이 안 된다라고도 밝혔습니다.
산란장과 서식지가 달라 먼 거리를 이동하며 사는 회유성 어종도 있습니다. 대중성 어종인 고등어, 갈치, 참조기, 멸치 등이 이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연안 정착성 어종은 일본산이 국내에 건너올 수가 없습니다. 또한 회유성 어종의 경우에도 일본의 태평양산 어종들과는 산란장과 서식지가 분리되어 우리나라에 유입되지 않는다고.
자, 그런데 이번 IAEA의 결과에도 불구하고 명백한 한계가 있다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이 앞으로 이 배출 기준을 잘 준수하는 것이 관건이다라는 지적도 제기됩니다. 자, 정용훈 카이스트 교수는요, 알프스의 성능, 대다수의 핵종이 배출 기준치 이하다. 허균영 교수는요, 배출 기준을 잘 맞춰 방출하는지 잘 지켜봐야 한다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IAEA에서의 어제 보고서에는 이런 부분도 담겼습니다. 실시간 모니터링 데이터를 제공하겠다. 그리고 방류 이후에도 모니터를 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자, 야당이나 일부 학계 전문가에서는 신뢰할 수 없다라는 입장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중요한 부분이 교수님께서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일단은 지금 IAEA가 봤더니 괜찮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방류 이후에 일본이 잘 국제 기준을 지켜서 방류하는지를 누군가 감시해야 할 텐데 IAEA가 계속해서 모니터하겠다. 그리고 실시간 모니터 수치도 공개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까, 보고서에?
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일회성 검토가 아니라 앞으로 방출이 진행되는 동안 또 방출이 완료된 후에도 이 방출 탱크라든지 또 환경에 대한 감시를 IAEA 쪽에서 지속적으로 하겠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요, 일본이 준 샘플로만 갖고 평가를 했다. 일본이 뭐 어떤 물을 준 줄 아느냐라는 국내 정치권의 비판도 있었거든요. 어제 IAEA 보고서에서 이 부분도 언급이 됐던데 샘플 채취 당시 당초 국내 정치권에서 알려졌던 것처럼 그냥 일본이 일방적으로 준 것이다가 아니라 다국적 IAEA의 전문가로 이뤄진 검증단이 정밀하게 샘플 채취부터 함께했다라는 부분이 있던데 맞습니까?
근데 그 샘플의 대표성, 시료의 대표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IAEA 검증단에서 시료 채취 과정에 대한 그 점검도 같이 했었던 걸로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게 우리가 지금 일본에서 방출하려고 하는 물의 양이 130만 톤 가까이 되는 양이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되는 샘플 한두 개로는 사실은 그 전체를 대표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더 중요한 거는 만약에 해양에 방출하게 되면 실제 방출 직전에 최종단 탱크에서 다시 시료 채취해서 그 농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량화하는지 이 부분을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과 IAEA가 실시간 모니터링 수치를 제공한다는 부분이 그 부분이니까 좀 지켜봐야 한다, 계속해서.
근데 아마 모든 수치가 실시간 제공되지는 않을 거고요. 많은 부분들은 금방 채취해서 시료 채취해서 분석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또 어떤 핵종들은 실험실에서 비교적 측정하는 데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핵종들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그러니까 semi realistic하게 그러니까 반사실적으로, 그러니까 <clears throat> 실시간보다는 반실시간적으로 제공하겠다라는 것이 이제 IAEA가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이런 전문가들의 우려를 IAEA도 보고서에 담았는데요. 이게 끝이 아니라 지금부터가 시작이다라는 표현을 IAEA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일본 총리도 입장을 밝혔는데요. 들어보시죠.
国際安全基準に整合的であるということ、人及び環境への放射線影響は無視できるほどであるということ、引き続き科学的根拠に基づいて、国の内外に対して高い透明性を持って丁寧に説明を行っていきたいと考えています。
자, 교수님, 일각에서는 왜 그걸 바다에 방류하느냐, 그렇게 안전하면 뭐 먹지, 아니면 생수로 쓰지, 아니면 뭐 농수로 쓰지, 뭐 이런 다소 좀 비과학적인 문제 제기도 있었는데 사실 궁금하긴 하거든요. 꼭 방류만이 답인가라는 궁금증은 뭐 국민들이 충분히 할 수도 있잖아요. IAEA 보고서에도 이 부분이 좀 언급됐다던데.
사실은 내용을 읽어보시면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021년 4월에 일본 정부에서 IAEA 쪽에 그 해양 방출 방침을 결정하고 난 이후에 IAEA가 검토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 전 단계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보고서의 범위가 아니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는 정당화, 즉 해양에 방출하는 것이 정당한지 또 다른 대안이 있는지에 대한 논의인데 보고서를 읽어보면 IAEA 쪽에서는 그런 정당화, 어떤 방안을 결정하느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일본 정부의 어떤 역할과 책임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IAEA 쪽에서 특히 기술적인 부분 이외에 그 정당화를 위한 경제적 또 사회적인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일본 정부의 몫으로 돌리고 있고 IAEA 쪽의 입장을 명확하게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군요. 자, 전문가로서 보실 때 여러 가지 뭐 해양 방출, 수증기 방출, 뭐 전기분해 수소 방출, 지하 매설, 지층 주입 등등 여러 가지 다양한 수단들이 제기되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 전문가께서 보시기에는 좀 어떤 수단이 더 적합하다라고 판단하시는지요?
그거는 뭐 전문가들마다 개인적인 생각들이 다 있을 거고요.
그렇군요.
여러 번 논의가 됐지만 일본에서도 5가지 정도 대안 중에서 해양 방출과 수증기 방출 두 가지를 최종적으로 고민하다가 해양 방출을 결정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식은 다 예를 들면 수증기 방출의 경우에는 미국의 사고 원전에서 실제 그 액체 폐기물의 방출에 적용한 사례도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방식은 사실 모두 안전하게 액체 폐기물을 방출할 수 있는 방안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군요.